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진격캐넌 캐릭터가 스펙업을 진짜 찔끔했어요. 진짜 새끼손가락만큼 스펙업을 했는데 이거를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오늘 메소 사냥으로 모인 거로도 또 이제 검환불도 조금 질러볼 거고, 오늘 효율에 대해서도 한번 볼 거예요. 내 스펙에서 레벨당 1하고 2의 옵션이 어느 정도가 차이가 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 싶긴 하거든요. 자, 일단은 진짜 민망한 스펙업이거든요. 여러분들 보고 놀리지 마. 아니, 춘자님이 에디공 30% 띄었잖아. 아니, 나는 왜 큐브가 안 되자고 보조무기를 블랙 큐브를 겁나 돌렸어요. 아니 근데 <laughs> 아니 너무 불편하게 뜬 거야. 아니 12, 40, 30이 떴어야 되는데 5%가 늘었어요. 5%. 그러니까 아 진짜 그지 같다 진짜. 이거 에테르네를 하려고 큐브를 모으고 있었는데 급발진해서 였다가 몽땅 다 박아버렸어. 진짜 저구다. 이렇게 일단은 스펙업을 했고, 일단은 환불 조금만 질러보자. <laughs> 야, 이거는 택도 없어. 야, 간에 기별도 안 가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거 어째 이거는 뜰 생각 안 했고 한번 보여줄게. 일단은 제가 환산주택이 이렇게 되거든요. 환주택이 88,169야. 이제 마이너스 28 해볼게. 마이너스 28 하면은 88,169야. 랩당 1이 힘 5%로 바뀌는 순간 확 뛰어요 진짜. <laughs> 아니 랩당 1이 진짜 새삼구리다는 걸 느낀다니까? 딱 3%네 진짜. 야, 3%보다 조금 높아 조금. 그래가지고 이 마기단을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. 예, 보시면 이게 마기단이, 아, 나 진짜 이거 갈아야 돼 이제. 슈렉이야 슈렉이. 워낙 요즘 마기단이 또 싸져가지고 매물이 좀 잘 나오는 편이긴 한데, 마기단은 솔직히 이제 강화할 만하거든. 이런 게 더 좋지 않나? 공격력 효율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? 공격력 효율. 어? 거의 차이가 안 나네 얘도? 야, 이 공격력도 이제 3%급이야? <laughs> 의외로 랩당 이 효율이 좋다? 나는 몰랐거든? 첫째 줄로 계산할게요. 자, 지금 88169잖아. 7%하고 마이너스 56. 스펙업이 되긴 하는데 은근히 차이가 안 나. 먼 미래에 내가 레벨이 300이 되잖아요? 300이 되잖아? 아, 그래도 못 따라가네. 아, 이게 확실히 효율이 많이 구려지긴 했다. 아, 이거 대부팬 너무 가고 싶어. 지금 대부팬 미치겠어.
이게 대부팬이 보공 10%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환산수술이 팍 튀거든요 지금. 이게 보시면은 내가 파편작이야, 파편작. 지금 스펙업에 목숨을 거는 게 이번 3중마약 때 진짜 무공이 클리어가 될 수도 있어요, 이거를 바꾸면은. 그리고 내가 간과한 게 하나 있음. 지금 <laughs> 내가 펫이 이러잖아요. 물론 푸팩작이긴 한데 이거 하나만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8이거든? 8, 10, 10인데 지금 그냥 펫이 3하고 5예요. 공격력 14가 <laughs> 펫으로 올라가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히 이 정도 되거든? 이 정도 평균값으로 보면 이제 2에서 3 정도 올라간다 칩시다. 5 올라가면 19 올라가. 거의 공격력 19. 18로 봅시다. 좀 널널하게. 공격력 18 올라가잖아. 그럼 난 여기서 <laughs> 환산수세 88,310이 되는 거야. 루나 크리스탈 킥. 아따, 이 정도면 매우 저렴한데? 얘는 시세 떨어지거든요. 이거는 그때 싹 다 맞추는 거로 하자. 이거는 바로 맞출게요. 이대로 끝내긴 좀 그러니까 오늘 오랜만에 캐시 충전도 좀 하자. 오늘 큐브를 좀 돌리고 싶은 날이긴 하거든. 얘는 일단 맛만 보자. 이게 혹시 몰라 또 뜰 수도. 진짜 이거만 할게, 이거만. 어차피 이거 레드 유지 때문에 써야 되는 돈이야.
진짜 저구다.
오늘 왠지 느낌이 있다니까 지금? 오케이. Wow! Oh my god! 이러지 마세요! <laughs> 내가 감당 안 돼서는 안 지를 거야. 안 떴지 뭐. 결론은 뭐냐? 제가 무릉 80층을 진짜 깨고 싶어요. 그러니까 데이브레이크 좋은 거 만들어서 저한테 팔아주세요 진짜. 야, 거짓말 안 하고 주스탯 5 올리려고 슬바나 하이퍼바디 21레벨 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물론 초고스펙들은 다 그렇거든? 이게 가성비야, 가성비. 이게 지금
진짜 저구다.
야 이거 저 290칸까지 돈 내고 늘렸어요. 자, 일단 됐고, 혹시 버프 가능하신 분 계십니까? 겉만 한번 잡아보자. 아, 이거 극대 쓰기 싫은데? 오케이.
아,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건 안 사소해. 오케이. 어우, 야, 큰일 날 뻔했잖아. 아, 서버 왜 이렇게 길어? 아, 파괴! 아니, 파괴 왜 이렇게 금방 끝나, 하, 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서버. 아니, 창조를 겁나 길게 해갖고 파괴를 뭐 1초 만에 풀려? 아, 나 너무 역겹네. <laughs> 와, 이거 선택적 서버렉이야, 진짜. 이거 말이 안 돼. 제발, 서버렉. 제발, 파괴! 가자, 파괴! 오, 이번 거 길어, 이번 거 길어. 이번 거 길어. 개 길어, 개 길어. 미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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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미쳤어, 미쳤어. 주워 돼? 주워 돼? 다 딜 다 넣었어. 오케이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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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번 파괴 운 좋았어요. 18분 정도 걸리네. 18분? 나중에 뭐 이중마약 풀리고 막 아켄포스 풀리면은 훨씬 더 빨리 깨긴 하겠네. 푸페콩. 아, 야 이거 나 이거 쓰라고 주는 거지, 이거 푸페콩. <laughs> 아, 지금 파는 게 이득일지도. 아, 그게 맞네. 맞는 말이긴 하네요. 이거 팔고 나중에 사는 게 맞다. 보스 코인샵 생기잖아. 저 말이 맞아. 그치.